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신영시장 점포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할로윈 이벤트 소개해드리게 된 최선수 쇼호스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지금 이곳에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이벤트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은 현재 진행 중인 live commerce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원 생중계되는 모습이 라이브 모습으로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요. live commerce 진행되는 동안에 이렇게 또 시장 점포에서 오가시는 우리 고객님들께 안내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보실까요? 자, 여기는 지금 어플 이벤트, 바로 비플제로페이 설치하시고 구매하신 분들께 온라인 상품권 드리는 어플 설치 부스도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여기 보시면 현재 지금 신영시장 내에서 구매를 하시고 온라인 상품권 받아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이렇게 확인을 하고 계십니다. 신영시장에서 여러분들 쇼핑도 하시고 근데 거기에다가 온라인 상품권 드리는 이벤트까지 하고 있으니까 꼭 오셔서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할로윈 이벤트 현재 진행 중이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현재 이곳에서는 여러분 아까 제 모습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 할로윈데이를 맞이해서 제가 또 분장을 했었죠. 그 분장을 또 이제 우리 고객님들께도 직접 해드리고 있어요. 우리 어린 친구들이 또 많이 이렇게 줄을 서 있는데, 자, 우리 어린 친구들 이렇게 또 열심히 분장을 좀 해주고 있는데 이 모습 한번 보여줄까요? 와, 되게 진짜 상처 같아요. 여기 이거 하고 있네요. 네, 와, 분장을 또 이렇게 전문가분께서 와, 정말 엄청나게 이렇게 또 디테일한 분장들을 또 해주시고 있어요. 야, 정말 멋집니다. 옆에 우리 성인분은 또 당근을 그리고 계시네요. 네, 너무 귀엽게 <laughs> 당근을 그리고 계세요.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당근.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 분장 혹시 뭐 할 거예요?
여기 머리에 상처 난 것처럼.
머리에 상처 난 거 이거 해본 적 있어요?
네.
몇 번 해봤어요?
한 두세 번 해봤어요.
아, 두세 번 해봤어요. 오늘도 이렇게 하는데 시장에서 이런 이벤트 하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얼마큼 좋아요?
많이 좋아요.
많이 좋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친구 여기서 분장도 받고 저기 포토존도 있으니까 사진도 꼭 찍고 가세요. 네. 자, 현재 이렇게 분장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오시면 바로 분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또 6시까지 진행하고 있으니까 시간 맞춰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포토존도 지금 준비되어져 있다고 하는데 한번 또 자리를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시죠.
오케이. 알겠어요.
굉장히 5분 후 종료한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포토존도 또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께서 할로윈데이를 맞이해서 분장도 하시고 그리고 또 이제 추억도 남길 수 있게 사진도 찍으시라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포토 저희가 존을 준비를 좀 했습니다. 한번 보면은 뭐 이렇게 마녀 캐릭터도 있고 여기 보시면 늑대 캐릭터도 있고 역시나 우리 어린 친구들이 관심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있어요. TV 가서 봐봐요.
우리 할리퀸 분장하신 분께서 이렇게 또 <laughs> 사진 촬영 도와주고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우리 고객님들이 사진 촬영하는 거 좀 좋아하시나요?
네, 너무 좋아하세요. 어린 아이들부터 네, 다 큰 어른들까지.
너무 좋아하세요. 네.
네, 네, 최고입니다.
다 큰 어른들까지. <laughs> 그렇죠.
네.
우리 굉장히 성장을 많이 하신 우리 어른분들까지.
네, 어른.
네, 좋습니다. 자, 여기 지금 컨셉이 좀 어떤 건지 간단하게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선생님, 일단은
어떤 컨셉일까요?
마녀.
마녀.
마녀와 늑대.
네. 늑대.
네, 좀 무서운 컨셉이라고 하죠?
무서운 컨셉.
네, 무서운 컨셉이에요. 으리으리해요.
으리으리해요. <laughs> 좋습니다. 자, 여기에 또 소품들이 굉장히 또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어떤 소품들이 있나요, 지금? 네.
일단은 고요.
도끼, 마녀 모자.
마녀 모자, 필수템이죠. 네. 그리고 귀여운 호박.
약간 좀 귀여운, 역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조금 귀여운 캐릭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또 이제 할로윈 하면 좀 무시무시한 도끼 같은 것도, 이런 것도 약간 이렇게 찍는 연출도 좀 하면 좋을 것 같고. 또 톱도 있습니다. 이거 머리띠 톱. 제가 한번 써볼게요. 야, 이거 좀 굉장히 무섭게 생겼어요. 피도 있고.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 사이즈가 성인도 쓸 수 있는 건가요?
네.
<laughs> 자, 어떤가요, 여러분들? 좀 무섭나요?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소품들이 준비되어 있고, 자, 우리 친구 혹시 여기 사진 찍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사진 찍으러 왔어요?
아까 사진 찍었어요.
아까 찍었어요?
네.
시장 혹시 자주 와요?
아, 뭐죠?
오, 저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와요?
글쎄요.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요? <laughs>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와요?
기억 안 나요. 글쎄요.
글쎄요. <laughs> 그러면 주로 시장에 오면 뭐 사가요?
시장이요?
시장에 이렇게 왔을 때 주로 뭐 이렇게 사가는 거 아니면 맛있는데 어디 아는 데 있어요?
그냥 구경하는데요. <laughs>
아, 구경을 해요? 그쵸, 우리 친구는 아직 돈이 많이 없으니까 구경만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구경하다 보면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다 하는 거 뭐 있어요?
저요?
기억에 제일 남는 거. 뭐가 제일 맛있었을 것 같아? 소떡, 소떡. 아, 우리 친구 먹을 줄 아네요. 소떡, 소떡. 맞아요. 그거 소세지하고 떡하고 따로 먹어야 돼요? 같이 먹어야 돼요? 그렇지. 아, 먹을 줄 아네요. 우리 친구 최고. <laughs> 자, 이렇게 오늘 분장 이벤트도 하고 있고 이렇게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는데 시장에서 이런 이벤트 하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만약에 이런 이벤트를 많이 하면은 더 시장을 많이 오겠네요?
그쵸? <laughs> 그래요. 우리 친구 지금은 아직 뭐 구경만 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이제 시장 와서 맛있는 것도 많이 사 먹고 또 필요한 것도 많이 사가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원 생중계로 현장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자, 저는 이제 좀 물러나도록 하겠고요. 스튜디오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